콜드케이스란 일반적으로 수사가 중단된 미해결 사건을 의미하는데요. 이 용어는 원래 의학 분야에서 자주 쓰이던 cold라는 단어와 법 집행 분야에서 사용되던 case라는 단어가 합쳐져 생겼습니다. Cold는 활발하지 않거나 활동이 없음을 의미하고 case는 수사 사건을 뜻하는데요. 결국 콜드 케이스는 새로운 증거나 목격자가 나타나지 않아 수사가 중단되거나 지연된 사건을 말하네요. 이런 콜드 케이스는 수사관들이 새로운 정보나 증거 혹은 기술의 발전을 통해 다시 수사를 시작할 수 있어요. 특히 디엔에이 분석 기술의 발전은 많은 콜드 케이스를 다시 열어 그 해결을 가능하게 하네요. 실제 사례를 몇 개 들어볼까요? 그린리버 킬러. 천구백팔십 년대에 미국 워싱턴주에서 발생한 연쇄 살인 사건인데요. 수십 명의 여성이 희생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수년 동안 미해결로 남았지만 이천일 년 디엔에이 증거 덕분에 해결되었어요. 타미 볼드윈 사건. 이 사건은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발생했고 타미 볼드윈이 실종된 뒤 약 십오 년 후에 해결되었습니다. 이 역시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 범인을 찾을 수 있었어요. 더 비어 캔 하우스 사건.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에서 여러 아동 실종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는 이천십 년대에 들어 디엔에이와 디지털 포렌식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해결되었습니다. 이 용어는 미국에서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는데요. 그 이후로 전 세계의 여러 법 집행기관과 미디어에서도 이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콜드 케이스를 전문으로 다루는 팀도 있고 이러한 사건을 주제로 한 티비 프로그램, 책, 영화도 많이 제작되고 있어요. 콜드 케이스는 사람들이 과거의 미해결 사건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질 수 있게 하며 때로는 대중의 관심과 새로운 정보 제공을 통해 사건이 다시 활성화되기도 하네요. 이는 사건의 피해자와 그 가족들에게 정의를 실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